이제 도넛 사기에 직접 도전하는 우리 임지원 누나. 봐, 이거 하는 걸 찍어야지. 자, 네가 하는 것도 찍어야지. 이렇게 멈추고 다시. 네가 들고 네가 사서 도전하는 거야.
이거 너가 할 거야?
결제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How you doing, love? It's one fifty-nine, okay? Got the do-rag and the hat. I heard you. Thank you. Good afternoon. Oh, what's this?
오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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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원이 누나의 빵빵 터지는 뉴욕 생활입니다. 아니, 얼굴은 안 나와요. 손만 나와요. <laughs> 도넛을 샀습니다. 소감이 어떠세요? 결제를 직접 해보신 소감이요?
그냥 그래요.
<laughs> 너무 긴장한 나머지 결제만 하고 도넛을 지금 놓고 왔습니다.
안 들고.
<laughs> 오늘도 무- 지안이 눈 이쯤이야 뭐 이러면서.
중간에 아니 그 중간 중간 직원이 어디 가시길래 아 끝났나 보다.
네. 가시길래 뭐지? <laughs> 그렇게
뭐지?
<laughs> 아, 웃겨. 어쨌든 성공했습니다.
아, 다이어트 다짐 어, 삼 분 만에 어, 도넛 세 개나 <laughs> 도넛 세 개나 이렇게 사들고 가고 있고요.
<laughs> 네. 우린 지금 브라이언 파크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날씨가 좋으면 여기서 앉아서 먹을 수 있겠죠?
오늘 너무 추워요.
네. 여기는 영화도 많이 찍고 하는 뉴요커들이 즐겨 찾는 도심의 작은 공원입니다.
내 사랑 도넛. 내 사랑 도넛.
어, 추워! 여기 트레비 분수처럼 생긴 거. 여기는 어디라고요? 임지원 씨 찍어주세요. 여기는 바로 Public Tour Tours of Bryant Park. 브라이언 파크예요. 오.
아, 쌤 이게 아깝네요. 빨리
그거 몰랐던 거.
아니야, 알고 있었어요.
<laughs> 어제도 우리 이렇게 갔는데 지원이가 <laughs>
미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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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국.
먹방 시작합니까? 자, 이쪽. 와, 얼굴 안 나오고 딱, 오. 한 입 가득 베어무는 도넛의 맛은 어떤가요?
아, 환상적이요.
맛있나요? 어.
이렇게 맛있을 수가 없어요.
임주은 누나 입술에 설탕까지 묻혀가면서 지금 <clears throat> 폭풍 먹방 하고 있습니다. 자, 어, 네. 밥 먹고 먹는 도넛의 맛이란 꿀맛입니다.
아까 떨어뜨려서 이렇게 됐어.
네. 즐거운 먹방 하세요. 어. 저기 크라이슬러 빌딩이 나무 뒤로 보이고요. 뭐가 있어요? 헉, 어머, 어머, 이 새는 뭐예요? 뭐예요? 어머, 귀여워. 어, 들어가 버린 거야?
얘 되게 빨라요. 유한했어요.
아니, 조금 찍긴 찍었는데 들어가 버, 어! 어! 어머, 신기해. 어제 다람쥐, 오늘은 뭐예요? 저 조그만한 참새예요? 의자 밑에. 뭐예요? 무슨 새죠?
참치겠죠.
어. 어머, 이쁘다. 어디 있어요? 아, <laughs> 난, 오, 길거리 탁구인가요? 저건 뭐죠? 어, 대박. 길거리 매치입니다. 길거리 탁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 요새,
한 개만 먹고 들어갈까요, 우리?
너무 귀여워.
아, 어머, 얘네는 뭐예요? 어머, 아우, 귀여워. 아이들 저 밖으로 야외 수업 나왔나? 그치? 와, 근데 얼음은 되게 깍깍 얼었다. 날씨가 추워서 그렇지. 아, 저거 여기도 있네. 펭귄. 펭귄 저거 알지? 펭귄 붙잡고 가는 거. 차 마시러 가는 중. 스타벅스. 비 오고, 졸리고, 피곤함.
Why am I looking at you?
여기는 브라이언 파크.
You're a picture in a frame.
네, 타임스퀘어 근처고요.
I make believe you're next to me, but I know it's not the same.
저 위에 저 멀리 뾰족한 건물 크라이슬러 빌딩이 보이는데 오늘은 비 와서 안 보이네.
Why am I looking at you? You're a pixel on a screen. Your animating principle is nowhere to be seen. Why am I lost in a loveless fantasy when somebody real is waiting out there for me? Why am I looking at you? I've enjoyed the years I've wasted, but the time has come to face the fact that none of what I see is true. So I'm gonna stop looking at you. Oh, I'm gonna stop looking at you.
Oh.
자, 공부하러 올라가는 우리
여기는 무슨 도서관이죠?
뉴욕 국립도서관입니다.
뉴욕 국립도서관. 겁나 큰.
네, 사십이 강. 우리는 브라이언 파크 아까 지나와서 여기로 왔습니다.
여기.
네. 건물이 예술이에요. 그래서 관광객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쵸? 공부도 아주 안 잘 되죠?
아, 그건 그림이 잘 그려진달까?
쌤이 옛날에 왔을 때랑 <laughs> 쌤이 옛날에 왔을 때랑 가장 큰 차이점은 그때는 와이파이를 쓰기 위해서 한 시간을 줄 서서 개인당 삼십 분을 겨우 섰는데 <gasps> 지금 무료 와이파이. Oh my god. 엄청난, 엄청난 발전 아니에요?
쌤, 저 배터리가
어, 도서관 이쁩니다. 한번 찍어보세요. 메이드. 저 선글라스는 뭐예요? 아. 가겠다는 강력한 의지로 <laughs> 아주 누가 봐도 즐거운 모습이죠. 그죠? <laughs>
오늘은 무사히 가기를.
뚫어보고 있어요. 지금 들어갔어요. 지연 누나가 여기에 너무도 예쁜 이 도서관을 찍고 있습니다.
천장.
네, 진짜 전부 다 예술 작품입니다.
우리가 갈 곳.
이것만 보기 위해서도 관광객이 많이 옵니다.
조용히 해야 돼요.
안에서도.